자, 그림과 같이 직각인 두 변의 길이가 12와 4인 직각삼각형 모양의 밑면이 직사각형 모양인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. 밑면의 최대 넓이는? 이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 물어보는 건데요. 요건 닮음 사용해야 되는 거지? 그치? 자, 여기를 K라고 두면 지금 여기는 뭐가 되겠어? 얘는 또 뭐가 되겠어? 여기는? 여기는 4-K가 될 거예요. 이쪽도 K가 되니까. 근데 이 직각삼각형이랑 큰 거랑 다 뭐 해? 큰 거랑 다 닮음이지. 그지? 근데 밑변 대 높이가 3 대 1 이런 수준이니까 여기는 그러면 높이의 3배, 12 빼기 3K라 볼 수 있습니다. 맞죠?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하면 가로 곱하기 세로 했을 때 12 빼기 3K가 되겠죠. K에 대한 2차 함수가 나올 거고요. 마이너스 3으로 묶었을 때 K 빼기 4 곱하기 K가 되니까 위로 볼록인 그래프에다가 그 다음에 0과 4에서 K축과 만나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최대값은 당연히 어떨 때? 2일 때 같겠죠. K의 범위가 0과 4 사이가 될 테니까요. 맞죠? 그래서 여기다가 K에 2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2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12가 되겠네요.